다 같이 줄출을 이야. 마지막 날이니까. 아운전기대할게 꺾을 거야. <laughs> <나> 언니... <laughs> 못 언니... 어, 어. 어. 어, 어 신발, 신데렐야 <laughs> 어, 신발을. 신발을. 신발 신발을. 신신발신발렐라발 신발을. 라네을니신데렐라네 아, 신겨 오늘 네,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, 나속 시원해 속 시원하대 속 시원해? <laughs> 속 <시원하지? 웃음> 속 시원해? <laughs> 음, 마음이 응, 마음이 편해 다행이다 이런 날이 오네 진짜 아, 근데 우리 놀러 가는 거 같은데 끝나는 날이랑 근 음, 진짜 특히 오빠 둘이 뭔가 체력적으로 엄청 힘들어하는 게 보였어 마지막 회에아 음. 나? 응 음. 나는 체력보다 이제 감정이 힘들어지면서 그치, 그치. 시간은 많은데 잠이 안 와. 음. <laughs> 그래, 내일, 내일 또 얘기를 해야 돼. 내일 또 어떻게 얘기해야지. 음. 그거 말 정리한다고 음. 한 시간 잔 거야. 아. 아, 한 시간 잤어? 나 지금 그래서 음. 이틀 동안에 여섯 시간 잤어. 아. 후회 없이 말하고 싶은데, 음. 말을 잘못 할까 봐 음. 정리한다고. 근데 음. 내가 언니라면은 뭔가 일주일 만에... 음. 음. 뭘 결정하는 게 너무 부담일 맞아. 것 같아. 지금 엄청 어, 우울해 보여. 어. 이 프레셔가 프레셔가 장난 아니잖아. 그러니까. 아니 언니가 진짜 어제 잠을 못 자더라고. 아, 어, 어. 그래. 도 그랬잖아 이게 끝이 아니라고 그지 현실에서 시작하는 것처럼 그냥 밥 다시 먹고 다시 제로에서 다시 어, 시작 어, 어. 맞아 맞아 어. 무조건 잡겠다 어. 막 억지로? 어. 그런 아닌데 그렇다고 나도 쉽게 포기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조금의 기회는 열어놓고 안 되면 은 이제 접을 때 접어야지 뭐 어떡하겠어 되게 솔직하게 톡톡톡 얘기한다 그러게요. 완전 예쁜데? 루프탑이야? 우 와! 우 와! 우와 예쁘다! 와! 와 너무 좋다! 아 엄청 좋하다찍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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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어, 둘이 찍어줄까? 어, 그렇죠. 저. 하나 둘셋 우이 찍자고? 하나, 둘, 아, 이자게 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 찍자. 렇찍어줘렇게 아, 이게 아, 막찍을르게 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 아, 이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들만 보고 있겠죠. 귀여워. 어, 너무 커. 아직도 안 남겨. 멋있다. 찍줄수다 음. 뭐야, F5야? 우리 따봉샷 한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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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들. <laughs> 하나, 둘. 남자들 멋있어. 오케이. 아, 다 아, 혹시... 우지 형만 확대해서 찍은 거 아니죠? 맞아, 맞아. 지훈이 <laughs> 아, <웃음> 뭔가 방향이 좋게 정해져 있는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. 우리 셀카 찍을까? 좋아. 어, 어, 팔 즐긴 찬영, 찬용. 아, 찬영. 아, 맞아. 어, 아, 맞다. 어 응. 언니도 와. 좋아. 재현 언니도 와. 오빠 아, 응. 보여? 응. 하나, 아, 둘, 셋. 그면 아. 12월을 함께 했구나. 아이 아. 아. 눈길 뭐야 눈길. 우리들 진짜 가족 아니야 이 정도면. 그러니까. <laughs> 우와. 우와. 우와 <laughs> 뭐야 너무... 뭐가 있어? 대박. 대박. <웃음> 우와. <웃음> 우와. 어 <laughs> <우와. 웃음> <와>, 뭐야 이게? 사진이 <laughs> <와>, 사진이다. <laughs> 오, 우와. <laughs> 추억 뭐야? 눈물 <laughs> 눈물 나겠다. 와 너무 감동. <laughs> 어아 어, 진짜 눈물 날 뻔했다 이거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어, 어떡하냐 울컥할 것같아데대이다 진짜 아. 음, 너무 이쁘다 음, 너무 이쁘다 아 근데 너무 감동이다 소름 돋고 있어 지금 진짜 나 너무 소름 돋았어요 <laughs> 이거 어, 뭐야? 피렌체 너희도이고 이어서 올라가야겠다. 아, 진짜 완전 옛날인데. 오, 이거 너무 잘 나왔다. 이제. 와, 장마 한창이었다. 로야 오빠. 혼자. 혼자. 와, 이거 이거 색감이 너무 좋다. 기억나? 너무 지원아, 이거 기억나? 물이 져서 가는. 물이 져쫄래쫄래걸어다니는이 음 와, 연이 너무 예쁘다. 그니까. 오. 이 진짜 배우다. <목소리> 아 우왕 이거 언제지? 그러니까. <laughs> 이까이탈리아야아우리 그거 다 캐리커처 러니까아자나포트라이트코믹코 아, 캐리카드 아, 코믹 네코미코어 노.. 나코믹 시에스 나코믹 나코믹 낫.. 노코믹노코믹미코노미코 코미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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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미아 코미코 코미코 코 아.. 코코미아 <안 돼. 웃음> 웃겨잘나어아 <laughs> 언니? <가>. 아 바보 다이잘한방울참 <laughs> 네, 아, 아, 웃는 게 이쁘다 지원 씨또 오고 싶을 것 같아 같이? 네. <laughs> <laughs> 엄청 잘나어와 이거 무슨 드라마 스틸 같대 어 떡꼬치 떡볶이 있다 와우. 우와, 먹을래요? 하나, 나나 먹을래요? 아, 음! 음, <laughs> 음 맛있어! 진실의거든 <een>. 예쁘다. 그때, 그때 생각도 다 하네. 진짜 맞 맛있어. 맛고 하나? 있어 하이고 여기 있잖아. 진짜 아빠 같아. 완전 <laughs> 아, 자장해. 아, 옆에서. 아, 이거 뭐야? 장난 아니야? 어, 느낌 있는데? 그니까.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잖아. 음. 그러니까. 와, 저런 순간들을 사진으로 보면 너무 기분 좋겠다. 우리도 막 생각나는데. 멋있어. 그림이네 나. 진짜. 진짜. <laughs> 진짜 기분 <laughs> 이상하다. 에이.